발로란트.
근데 저거 업데이트하면서 롤 못하지 않아? 같은 라이엇 클라이언트 아니야?
맞아, 그냥 그 이야기 나누면서 기다려.
그래.
응.
그러면 닮은 동물 찾기 하자.
다 좋아하면 뛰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다주님 못 닮았는데?
저요? 저 애기를.
애기를?
뭐, 에?
<laughs> 아니 개뜬금없네.
로스트아크 애기를.
애기르가 어떻게 생겼어?
뒤질래?
뭐야?
애기를 치니까 개 이쁜데?
아이 로스트아크 애기를.
예쁜데?
아.
<laughs>
아, 벽난황로 아니구나.
아, 이 백발 그 뿔 달린 이분이 아니야.
그렇게까지.
아이
아,
로스트 아크 애기르.
아이 거인입니다.
아, 카제로스 레이드 일 막 대지를 부수는 어파이 개적이야? 빡빡이?
예예예 예, 예, 맞습니다. 거인이어서요. 레트님은 뚱뚱한 펭귄.
똥팽.
아, 아니야, 펭귄 너무 귀여워.
여러분들
안돼 안돼. 아니 레트님은 뭔가 뭔가 약간 캥거루, 화난 캥거루.
근데 화난 캥거루요?
뭔가 뭔가 약간 화난 캥거루.
아, 아, 침 뱉는 라마.
<laughs> 어 어 잠깐만.
아, 나 침 뱉는 마마라길래. 에? 침 뱉는
아 라마?
<laughs>
마마라.
아 아니야 라마.
왜 코레트랑 닮았다는 거야?
라마 약간 이미지 있다.
그치, 그치.
뭔가 약간 이 뚱한.
음, 저러다 갑자기 침 뱉는 거야.
아니, 아니.
어 근데 라마는 눈꽃 아님?
어?
맞아.
<laughs>
라마는 눈꽃이다.
라마는 누구? 저 한쪽 눈 가려져 있는 저것 봐.
그니까 저 눈꽃, 저 눈꽃, 이거 눈, 눈꽃이잖아 이거. 눈꽃이, 눈꽃이 막 이렇게 계속 이거 눈꽃이다. 눈꽃은 이제 앞으로 라마야.
아.
아 코레트님 그거 있네. 아 하는 그 비버 있잖아.
이게 뭐야?
그러니까 아 뭔지 알아? 그 짤? 아 잠깐만.
아, 아카는 비보라고 검색하냐. <laughs>
<laughs> 아 뭐였지? 아니 아닌데 그 그 있어 그 짤 짤 짤 짤 있는데 마멋이야?
마멋이래, 마멋.
아니 갑자기 닮은 동물은 왜 하는 거예요?
예예예 예, 예.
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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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트님 레트님 앞으로 마멋임.
<laughs>
<laughs> 마마는 기니피그. 너 계속 무슨 호두 막 이런 얘기 들었는데 마마야 너 기니피그야.
음,
너 개인 척하지 마.
음.
너 기니피그야.
<laughs> 아니, 아니.
넌 넌 넌 개가 아니야. 넌 기니피그야. 너 그 잘못 너
근데
아니, 아니, 기니.
그 너 출 너 출생신고 잘못했어.
마마 우리 저번에 그 다주랑
<laughs>
<laughs>
삐부랑 같이 있을 때 했던 거
응.
어.
그때 그 눈 감고 있던 그 친구랑 제일 닮았다 알겠지?
이거 아침에 일어난 마마? 이거 개 똑같죠 그냥? 그냥 개 똑같죠?
안 똑같다.
밥 먹는 밥 먹는 마마 개 똑같죠?
안 똑같다고.
개 똑같죠 그냥? 이것 좀 마마 닮았다. 마마 캐릭터랑. 그냥 마마는 기니피그.
기니피그 해 마마.
너무,
어울려.
그래 너 너 기니피그야.
어?
어.
아 아까 사람들이 그 성동구 호두하는데 아 얘 너무 예쁘잖아 마마야.
응.
<laughs> 너 넌 넌 좀 약간 멍충멍충해야 된다고.
아니, 내 입으로 닮았다 한 적 없다고. <laughs> 흑마마는 호두인데. 아니, 내 입으로 나라고 말한 적 없다고.
템템이? 아 아니야. 템템이는 템템이는 그냥 도화가예요.
이건 나 방송 채널
얘는
<laughs> 아니, 왜 동물이 아닌데.
방송 채팅에 올릴게.
아 얘는 동물하면 안 돼.
아니 도화가 에반데.
얘는 그냥 인 아니 진짜 템템이 실제로 만나면 실제로 콩콩이야 진짜로. 아 진짜로 진짜임.
<laughs>
걔 나 보자마자 콩콩 콩콩이 띠임.
아니 템템이는 플레임이 묘사 잘해.
플레임 오빠가 묘사하는 템템이 구, 궁금하지 않은데?
<laughs>
플레이 오빠 묘사한 탬탬버린? 왜 이렇게 별로일 것 같지?
야, 나 방송 채팅에 링크 올렸어. 저거 저거. 우리 옛날에 했던 거.
내가 보는 마마의 일 분 마마 있네.
아, 이게 닮았다고? <laughs> 아, 이건 아니지. 얼굴 무늬가 비틀렸어. <laughs> 표정이 이게
몇, 몇 초야, 몇 초?
잠깐만, 시간 이거 어, 언제?
일 분 오십일 초 아니야?
너 지금 보인다 저거다.
어.
옛날에 타주가 비슷하다고 했던 거.
<laughs> 그래, 마마야, 넌 기니피그라니까? 그치? 아, 역시 과거에 나도 똑같았어.
<laughs>
야, 너 오케이 했는데 왜 안 해?
다음에 저렇게 말한다고 했잖아, 마마야.
그니까, 너, 서, 너 서운하다?
아니, 너무 바보 같잖아.
거짓말이었어?
치와와는 왜 검색한 거야?
아, 아니, 템템, 아, 템템이 그거 닮았어. 대댄네. 대댄네 근데 작품 버전.
<laughs> 작붕.
내가, 내가, 데, 아, 근데 내가 진짜 작품 대댄네를 진짜 좋아하거든.
<laughs> 아, 작붕 대됐네. 아, 작붕 대됐네는 뭔 느낌이야? 검색하면 나와?
아니, 나옴, 나옴. 다, 작품 대댄네 진짜 많아.
<laughs> 아, 구글에 치니까 나온다.
<laughs> 아, 아, 진짜 작품 대댄네 진짜 많아.
템템버린이다.
근데 인정하지, 인정하지.
아, 근데 맞긴 해.
은근 닮았지. 은근 느낌 있지. 은근 느낌 있지.
<laughs>
개 귀엽지, 개 귀엽지.
아, 근데 왜 이렇게 많아?
아.
아니, 진짜 대댄네가 작품 개심해. 난 이게 제일 짜증나. 너무 하찮게 그렸어. <laughs> 진짜, 진짜 짜증나.
아니 저거 대댄네 맞냐고.
<laughs> 아, 근데 에몽가는 안 돼. 에몽가는 너무 예뻐.
아니.
나는 예, 예쁘기만 한 애들을 별로 안 좋아해. 약간 멍청함이 좀 섞여 있어야 돼. 그 한두 어.
어, 좀 까다로운데 많이?
아, 당연하죠.
<laughs>
당연하죠. 슈가글라이더?
어? 아, 근데 눈이 너무 크다.
<laughs> 아니, 왜 소름, 아니, 왜 소름님 느낌 나지?
아니, 생각보다 더 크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아, 진짜로. 약간 소름님 느낌 살짝 있는데?
아, 근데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그치? 어, 살짝 있어.
어?
그 살짝 있어, 미묘한.
루파.
빗질 안 한 마마.
어, 그래?
아니, 왜 자꾸 기니피그 검색하냐?
진짜로.
<laughs>
빗질, <laughs> 빗질 안 한 마마.
아니, 왜 자꾸.
비칠하는 맘.
미용실 가기 전 마마.
아니, 왜 자꾸 기니피그를.
어? 마마랑 춘향 언니 왜 같이 사진 찍었어? <laughs> 같이 왜 사진 찍었어?
아, 우리 인생 네컷 유출됐다.
아.
아, 큰일 났네.
아.
우리들이 몰래 만난 거 티났네.
아, 근데 기니피그 귀엽다.
아뷰.
<laughs> 아, 맞아.
<laughs>
이거 너무 귀여워. 얘도 귀엽다.
아뷰.
<laughs> 이거 너무 귀여워. 다리 짧은 거 봐.
어, 귀여워.
마, 마마 사진 맞네?
<laughs> 음.
아니 마마. <laughs>
아니, 내가 왜.
마마 이거 인생샷이다. 프사하자, 프사하자.
아, 그니까.
<laughs>
아 근데 마마 진짜 너무나도 기니피그인데?
아니 어쩌다가.
아니 너 왜 개인 척하냐고.
아, 왜 기니피그가 된 거지?
이거 색깔부터 마마잖아. 아 얘는 그냥 너 바보야.
아니 너무 바보 같은데.
근데 마마 존나 어울려 그냥.
그니까. 아 근데 진짜 너는 그냥 기니피그라니까?
어, 아니
아 진짜 너 출생신고 잘못한 거라고 진짜로.
<laughs>
그냥 마마 그냥 그 기니 피그라는 이름이 마음에 안 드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이미지는 똑 닮았는데 그냥?
아니 그니까 아니 너무 귀여워.
아니 너무 댕정하잖아.
아니 근데 마마 넌 너가 그러면은 뭐 똑똑한 이미지로 알고 있는 거야?
어?
날카롭고? 따지자면 댕청미야 마마, 마마도
어 마마야 그래도
어?
너도.
개 중에 너 품종이 뭐라고?
품종? 아니 난 품종까지 있나?
어. 너 어디 품, 너 어디 품종인데?
아니
무슨 품종인데? 아 봐봐.
어대 품종이요.
어, 어, 품종.
어디 품종입니까?
나 글쎄 포메라니안일까나?
어. 아씨 마마야.
아 뭔 포메야.
어, 안
아니
너
안 돼,
마마.
포메야.
애초에, 어? 난 사람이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너 기니피그야.
<laughs> 왜 자꾸, 아니, 왜 자꾸 동물이래요?
아 그러면 마마가 그 호두 이야기도 마마가 먼저 했겠네.
내가?
아 성동구 호두.
아.
일단 포메라니안 하면은 딱 느껴지는 그 이미지, 대외적인 이미지가 있잖아.
아 똘똘함. 그치.
똘똘하기도 한데 겉으로는 좀 이쁘장한데 좀 성격 좀 지랄 맞고.
아 맞아 맞아. 포메가 약간
어
어.
내 주인만 챙기는 약간 그 야랄견이긴 하잖아.
맞아.
응.
응.
일단 마마랑은 아니야 포메는.
그치.
왜?
어
마마는 속은 따뜻하고 겉으로 지랄견이 더 낫지.
어, 뭐라고?
아, 이것도 아니네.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이건 좀 아니네.
아니,
마마가 속이 뭐가 따뜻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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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꽃아 눈꽃아.
아니, 어? 뭐가 따뜻하냐고?
너무 마마 성격 속 따뜻해.
아니, 어?
그래?
응, 겉으로 애가 날카로워
잠깐만, 겉으로 지랄하고, 아니,
뜨거운 게 아니라?
잠깐
여보세요?
보이지.
둘이 마마 마마를 왜 상처 주는 거야?
여보세요?
마마 겉이 이상하지 속은 따뜻한 애야.
아니, 뭔 소리야, 겉이, 아니, 이상해?
<laughs> 봐봐 벌써 지금 말투 이상해? 기니피그.
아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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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명해버리죠?
아,
<laughs> 아 마마 지금 다주님이 찍은 저 왼쪽 위에 저거네.
그냥 증명해버리죠?
딱 프사하자.
그래 너 너 색깔이랑 똑같잖아.
<laughs>
아니라고.
너의 너의 출생을 부정하지 말라고.
아.
아니 다주님 그냥 감별사네 그냥.
아, 저, 저, 딱 찾아요 진짜로. 진짜 딱 찾아요 바로 그냥.
이제 거의 다 됐을 것 같은데 다주님 뭔가?
어 됐다 됐다. 플레이.
그치?
아 나는 마마 기니피그파 밀게 계속.
오케이. 결국 나만 상처받는 세계.
<laughs>
아니 상처를 왜 받냐니깐?
<laughs> 너희들이 나쁜 말 했잖아.
어? 누가?
아니 이게 왜 나쁜 말이야?
예, 눈꽃.
아니 아니.
벌써 기니피그 그냥.
넌 밥 먹으러 못 가 오늘.
저봐, 겉으로는 싸나운데 속은 따뜻하다니까.
역시.
아니 싸.
<laughs>
아니 겉으로 안 싸나워요. 사납나?
어.
그래?
<laughs>